미안.
똑바로 두 손으로 못해!
좀 발라주라.
미쳤나? 너 손 없어?
당분간 없는 척하려고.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해놨다. 뛰면 죽인대. 내가 오늘 멋지게 들이받고 나가려고 했는데 이 손을 하고 들이받는 건 쪽팔리고, 그렇다고 한 손 뒤로 숨기고 들이받는 건 웃기고, 그래서 내가 오늘 안 나가는 거다.
그냥 들이받고 나가.
그냥은 폼이 안 나고 지대로 멋지게 들이받고 나갈 거다. 동선도 다 짜놨고 표정도 다 계산해놨어. 기대해라. 이것만 떼면 내가 제대로 들이받는다.
그럼 장갑 끼고 붙든가. 가죽 장갑 줘?
이게 기분이 왠지 붙으면 안 될 것 같다. 기운이 좀 그래.
내 차 안양교도소 앞에 있단다.
왜 거기까지 갔대?
술자리에 같이 있던 사람들 증언에 따르면 잠깐 귀유 나왔던 꽃뱀이랑. 아, 누가 너보고 꽃뱀이래? 자기는 그냥 꽃이 꽃. 하, 어떻게든 빼내주겠다고 울고 불고 아, 그러고 헤어졌댄다. 아,
쓰레기 같은 새끼. 너 니네 집에 들어가. 이 집에 발들이지 마!
더럽다뇨? 아, 더럽다뇨? 말씀이 심하십니다. 주따 슈크티네 파클레 띨람껴깡마히에.
Moi au moins, tu l'aimes.
C'est moi je t'aime que toi.
Je suis tombée amoureuse, c'est vrai.
Très bon, c'est moi je t'aime que toi.
Écoutez-moi, je t'en prie.
Punesse FIFA. Punesse FIFA.
Je dis
Non, non, non.
pour le mon destin, te parler, te parler comme pour la première fois.
Punesse FIFA. 주타 슈크티네 파클레 띨람껴깡마히에.
Mais pour moi, chocolat, mais c'est pas pour moi, mais tu peux bien les faire une autre.
Non, non. 하하, très bien.
tvN TV10 즐거움의 시작. tvN.